밥은 한나절 에너지예요. 아침밥 먹으면 점심때 배고프죠. 점심때 먹으면 저녁에 배고프죠. 밥은 한나절 에너지예요. 말씀은 말 한마디에 인생이 바뀔 수도 있고, 말 한마디에 자기의 삶이 완전히 전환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말씀은 영생의 에너지라는 거예요. 마음의 에너지. 그래서 마음 공부가 중요해요. 공부라고 하면 공부의 세 가지 조건이 뭐냐 하면 책이 있어야 되고, 선생이 있어야 되고, 학교가 있어야죠. 요게 이제 하나 될 때 공부를 한다 하는 환경이 갖추어져요. 근데 경전은, 석가는 책에서 말씀이 나온 게 아니에요. 석가가 책을 보고 연구해서 말을 한 게 아니야. 선생이 있어서 배워가지고 한 말이 아니에요. 학교 다니면서 학교에서 배운 말을 한 게 아니에요. 어디서 나왔어요? 석가의 마음에서 나왔어요. 예수님이나 공자나 다 마음 공부를 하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마음에서, 마음에서 경전이 나왔지. 그죠? 마음에서 경전이 나오고 경전에서 수많은 책이 나왔어요. 그렇죠? 불경에서 수많은 책이 나왔죠. 성경에서 수도 없이 많은 책이 나왔죠. 그런데 정작 이 경전은 책 없이 나온 책이에요. 마음에서 나왔어요.
그래서 역으로 책을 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불경, 불교 책을 가지고 열심히 불교 공부를 해. 불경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해. 그러다가 나중 가서는 어떻게 돼요? 이 책을 다 버리고 다시 마음 세계로 들어가요. 이 마음의 세계에 들어가지 못하고 책에 붙잡혀 있으면 더 이상 발전 못하죠. 그러니까 책이라고 하는, 마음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책이라고 하는 것은 초보의 길잡이는 돼요. 방향은 잡아주고 길잡이는 되는데 결국 마음 공부라는 것은 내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지 책에 붙들려 있는 게 아니다. 그래서 성인은 공부의 세 가지 조건이 선생, 책, 학교, 이 세 가지 조건인데 성인은 선생 없이 선생이 됐고 책 없이 자기가 책이 됐어요. 학교가 없이 자기가 모든 학문 위에 있어요. 그래서 석가는 석가 없는 데서 석가 됐다는 거예요. 부처 없는 데서 부처가 됐다. 예수는 예수 없는 데서 예수 안 믿고 예수 됐다. 공자는 공자 안 믿고 공자 된 거예요. 오히려 예수를 믿고 부처를 믿는 사람들은 제가 믿는 그분 때문에 부처가 안 돼요. 부처 때문에 부처가 안 된다. 가로막힌다 그게. 예수 때문에 예수 될 생각을 못 한다. 생각 자체를 안 해요. 내가 예수 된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해. 현대인들이 과학을 만능으로 생각해요. 과학적으로. 과학적으로 하면 다 뭐가 해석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과학은 과학으로 자연을 다 해석하고 다 이해를 한다는 생각에 자연과학이라는 단어를 써요. 자연과학. 그건 굉장한 넌센스예요. 자연과학이라는 거. 자연과학 그러는데 자연 자체가 완전한 과학이야.
과학으로 자연을 해석할 수가 없어요. 과학으로 자연을 해석하는 것은 황우일모예요. 황소 한 마리의 털 하나에 불과해요. 과학이 저 나무 이파리 하나를 지금 현재 완전히 다 해석한다고 생각합니까? 과학이 인간의 세포 하나를 완전히 해석을 한다고 생각합니까? 못합니다. 자연 자체가 완전한 과학이에요. 그러니까 과학이 자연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자연이 과학을 가르치는 거예요. 자연이 과학 보고 뭐라 하냐 하면 나 잡아봐라 하는 거야. 그게 나 여기 있다, 나 잡아봐라. 그게 뭐예요? 여기 있는 게 입자와 법칙이 있는 거 아니에요. 입자와 법칙. 자연에 있는 입자와 자연에 있는 법칙을 과학이 다 해석했다고 생각합니까? 저 나무 이파리 하나도 해석 못했다니까, 아직까지 다. 머리카락 하나도 다 해석을 아직까지 못했어. 그러니까 무한한 입자의 세계, 법칙의 세계가 자연이 과학 보고 뭐라고 그래요? 나 찾아봐라. 나 여기 있다. 숨바꼭질 하는 거예요. 그걸 하나하나 지, 지구로, 지구도 못 넘어서잖아. 지구도. 겨우 발 디뎌 본 데가 달이에요. 발 한번 디뎌 본 데가 수천억 개의 은하계, 수천억 개의 그 별들의 세계에 한 군데도 가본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자연이 가장 큰 스승이다. 자연과학이 아니에요. 자연 자체가 완전한 과학이에요. 그 일부 저 바다에 물 한 방울 떡, 물 한 방울 이렇게 들고 온 게 뭐냐 하면 과학이에요. 이게 바다라면.
이 지구에서 먼지 한 개 이렇게 보는 그게 과학이에요. 그런데 어떻게 해요? 자연과학을 이해를 하기를 어떻게 해요? 과학적으로 다 해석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과학적이라 하면 굉장히 합리적 생각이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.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유에서 유를 만들어내, 만들어내는 게 과학이거든요. 보이는 원료를 넣어서 보이는 제품이 나오는 게 과학이란 말이야. 그렇죠. 저 밖에 있는 물건들, 모든 이 물건들이 보이는 물건을 넣어서, 원료를 넣어서 보이는 물건이 나왔단 말이야. 그렇죠? 자연은 무에서 유가 나와요. 사과나무가 공기를 가지고 사과를 만들어요. 빛을 가지고 사과를 만들어요. 재료가 안 보, 없는 거야, 이게. 그렇죠? 모든 이 생명이 다 그래. 생명이 안 보이는 걸 가지고 보이는 걸 만들어내요. 무색, 무미, 무취. 색이 없고 맛이 없고 향기가 없는 걸 가지고 색과 맛과 향기를 만들어내요. 이 공기의 사과 색깔이 어디 있어요? 공기의 복숭아 색깔이 어디 있어요? 공기의 복숭아 맛이 어디 있어요? 과학은 색에서 색을 만들어. 맛에서 맛을 만들어. 향기를 가지고 향기를 만들어. 어느 게 더 과학이에요? 자연이라는 단어 자체가 완벽한 과학이라는 거예요. 왜 이런 말을 하느냐? 사람이 책이라는 것, 배움이라는 것, 그걸 대단하게 여겨서 거기에 매몰된다는 게 문제단 말이야. 그래서 책에서 마음이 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마음에서 책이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책을 통해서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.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배우는 학문 가운데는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학문이 하나도 없어요.
사고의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. 사고의 트레이닝. 생각을 넓게 깊게 높게 할 수 있는 트레이닝을 하는 거야. 그 학문은. 진정한 학, 마음 공부는 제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야 돼요. 그 마음의 세계로 인도하는 중간 매개가 뭐냐? 그게 경전이라는 거야. 성경, 불경, 유경 하는 게 뭐냐? 이게 내가 나를 학교 수학책에서 경전으로 가가지고 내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다. 그래서 경전이란 책은, 성경이란 책은 마음에서 나온 거지 책에서 마음이 나온 게 아니다. 경전이란 책에서 수많은 책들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다가 경전으로 들어가서 마지막에는 경전을 버리고 내 마음 공부를 하는 거단 말이야. 그래서 예수님 말씀을 생명의 양식이다 그러는 거야. 생명의 말씀이다 그러는 거야. 마음의 생명의 말씀이다. 그래서 밥 한 그릇은 한나절 양식이다. 한나절 에너지다. 아침에 먹어도 점심때 배고프다. 에너지가 떨어진다. 점심때 먹으면 저녁에 떨어진다. 에너지가 거기까지예요. 그런데 마음 공부는, 진리는 한 자락을 들어도 일생이 좌우된다는 거예요. 자기 인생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강의 한 강좌에, 말 한마디에. 그래서 신앙하는 사람이 마음 공부에 주력해야 된다. 책을 보고 공부를 하고 설교를 듣고 공부를 하는 그 단계를 넘어서 내 스스로 내 마음의 세계로 들어가서 자기 마음의 공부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자기를 길러가고 성숙시켜 가야 된다 하는 겁니다. 마치겠습니다.